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어, 전일 네, 그래도 시장이 어, 미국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행스럽게 좀 반등을 이어왔었는데, 오늘까지 그래도 이틀 연속 시장이 반등을 해줘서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시장 뭐 대내외 악재가 굉장히 많은 상황 속에서 일단 지금의 시장의 반등이 기술적 반등이 될지 아니면 뭐 추세적 반등이 될지는 사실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전히 시장 어, 어렵고 참 보수적인 관점에서 바라봐야 될 시장임에는 분명하나, 이 또한 또 악재성 요인들은 뭐 때가 지나면 다 해소될 부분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보면서 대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전일 네, 국내 증시가 마감을 하면서 사실 국내 증시를 끌어올렸던 부분도 어, 헝다의 이 부분적인 이 리스크 해소와 어, 미국 증시 선물의 반등에 힘입어서 국내 증시가 사실 어제 조금 반등을 해줬었는데, 좀 안타깝게 전일 나스닥 선물이 일 퍼센트대 상승을 보이던 게 장중에 혼조세, 그리고 장 마지막에는 낙폭을 키우면서 좀 마감이 됐죠. 이런 부분이 여전히 네, 증시에는 부담으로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일단 오늘까지 해서 미국 시장의 이 월봉이 마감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이 참 미국 증시에는 중요한 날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어제 미국 시장을 보면 네, 굉장히 좀 혼조세를 보였던 부분이 있는데, 그 이유는 이 파월이 이씨비 은행에서 주최하는 이 연방 은행들의 총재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파월이 이 굉장히 그리고 또 아주 매파적인 어, 발언을 한 부분 때문에 일단 미국 증시가 어, 흔들렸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일단은 뭐 간단하게 말을 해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인플레이션의 강도가 생각보다 세고 더 오래 이어질 것 같다 라고 말을 한 겁니다. 만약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임계점을 넘어간다면 즉시 대응하겠다. 즉 언제든지 금리 인상 속도 등을 빨리 할 수 있다는 발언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이 어, 미 증시 장중 하락의 하락으로 몰고 갔다라고 보여집니다. 또 반면에 또 증시를 약간 구원투수 같은 역할을 해준 거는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미국의 이 부채유예 이슈가 있죠. 이로 인한 셧다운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 이 부분에서 민주당에서 일단 자 그래 어 이 부채 유예 관련해서 일단은 셧다운 금지 법안을 먼저 우리 상정해가지고 처리하자. 그리고 부채 유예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하자. 그리고 나서 이 인프라 투자 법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라고 어제 하원 의장이 제의를 했습니다. 그런 부분이 일단은 긍정적이게 작용을 했고요. 오늘 국내 증시는 거기에 더해서 아침에 상원 원내대표의 셧다운 방지법 표결 합의 뉴스가 장중에 보도되면서 일단은 시장이 다행스럽게 좀 반등을 좀 이어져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사실 오늘 시장을 바라보면서 이게 저도 매매를 하고 시장을 보면서 중간중간 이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은 한 번씩 체크를 하죠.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 번씩 체크를 하는데 어, 국내에 발표되는 이 소비자 지표라든지 등등이 상당히 침체가 돼버렸다라는 게 일단 지표로서는 확인이 됐고요. 중국의 이 제조업 피엠아이, 그러니까 제조업 지수가 구 개월 연속 지금 하락을 하면서 중국 경기의 둔화를 계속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사실 장중에 나왔는데 이런 악재성 요인들은 일단은 시장의 유동성의 힘에 의해서 좀 덮어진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데요. 일단은 이런 부분이 여전히 시장에 존재하고 있구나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중국과 연관된 사업을 하는 이 부분에서는 여전히 조금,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관점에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렇다고 시장이 완전히 네, 안 좋고 그런 거는 아니죠. 여전히 시장에는 많은 유동성이 풀려있기 때문에 시장은 쉽게 꺾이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개별 테마, 섹터로 순환매가 강하게 이어지고 있다. 문제는 저도 이런 부분이 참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순환매가 돌아간 다음에 빠르게 식어버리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네, 돌파를 한 이후에 이제 신고가에서 더 높은 곳을 향해 갈 것만 같은 종목군들이 사실은 빠르게 식어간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조금 아, 시장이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런 부분이 흔히 말해서 연속성이 부족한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에 이차 전지를 제외하면 길어야 이 주, 뭐 짧으면 일주일도 못 가는 상승이건 하락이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대의 목표 수익률을 적게 잡고 시장을 대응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시장 바라보죠. 자, 오늘 시장 여전히 리비안 관련주가 시장에서 굉장히 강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죠. 어, 저희는 개인적으로 리비안 관련주를 전혀 손을 대지 못했어요. 어제도 사실 삼진엘엔디라는 종목을 물려있다가 탈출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 외에 사실 이게 이렇게까지 강하게 작용할 줄 몰랐습니다. 아침에 이제 미국 증시를 어, 체크를 하는데 어, 루시드 관련한 종목군들이 올라 있었던 거를 미처 체크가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더 미리 체크가 됐다면 좋은 결과가 있었을 수도 있는 섹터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장의 빈 테마를 이쪽에서 좀 어, 잡아준 것 같고요. 오늘 오전에 이 김정은의 이슈가 하나 나왔었죠. 김정은의 이슈가 이 속보로 어, 김정은 시월 남북연락선 복원 남해 위해갈 생각이 없다라는 이슈로 해서 사실은 이 종목군들이 굉장히 어렵게 움직였을 거예요. 신혼과 아난티 두 종목은 일단 시장의 대장이었고요. 그 다음에 종목을 봤다면 제이에스티나 에스티다라든지 혹은 선도전기를 봤어야 되는 날이 맞습니다. 어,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어요, 저도. 그래서 사실은 아난티가 예를 들면 갭 자체가 이렇게 많이 안 뜨고 어중간하게 떠줘서 살짝 밀렸다 올라가면 말 그대로 이 시가 갭 매매가 됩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아난티에서 나왔던 이 흐름 자체가 아난티에서 나왔던 흐름 자체가 절대로 눌림을 주지 않는 패턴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런 날 시가갭이 많이 호재로 시가갭이 뜬다면 접근을 하면 안 되고요. 반면 그런 게 있죠. 제이에스티나 딱 제이에스티나와 같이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 이 갭을 뜰 때 이런 종목군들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공략해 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제이에스티나는 안 했고요. 선도전기를 일단 사실은 장 초반에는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보면서 일단 종목이 차트를 켜놨었기 때문에 보면서 이런 구간에서 돌파할 때, 네, 돌파할 때 그냥 들어가서 뭐 일정 부분 분할 매도로 청산을 좀 하고 나왔는데, 이런 부분에서 자, 의미가 있다라는 건 뭐냐면 수많은 경협주가 존재를 합니다. 수많은, 예를 들면은 뭐 철도도 있고 뭐 금강산 여타 많은 종목군들이 있죠. 근데 왜 네 개 종목만 가는지를 우리는 잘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그게 어찌 보면 주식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발생을 했고, 일단 신원이라든지 아난티는 다시 저는 볼 생각이에요. 어, 밑에 내려오면 자, 통신선 복원 이후에 뭐가 남아 있을까요? 저는 한, 그 북한하고 정상회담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유동성이 들어왔고 그 종목군들이 눌리게 된다면 봐야 되겠죠. 자, 시장은 이미 압축이 됐어요. 종목은 신혼과 아난티와 또 뭐가 있습니까? 네, 아까 말씀드린 제이에스티나 돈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제이에스티나 그리고 선도전기까지 이 네 종목까지만 안에서 봐야 되고, 가급적이면 눌림을 하더라도 일 등 종목에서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신원이 뭐 이런 자리 온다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공격을 공략을 하려고 대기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부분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루시드 모터스 관련해서 전일 에코갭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점상한가를 가다 보니까 바로 대원화성 시가갭을 엄청 들었고요. 세원이 뒤따라 갔죠. 그리고 오늘 어, 동국 알엔에스, 대유 에이텍까지 테마가 굉장히 확장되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어, 이쪽 테마가 굉장히 좀 커졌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계속 좀 체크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다소 좀 높게 그리고 굉장히 좀 빠르게 올라와서 대응하기가 좀 어려운데 일단 좀 기다려서 눌림목이 오는지 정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지금의 테마는 조금 다소 빠른 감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굉장히 좀 빠르게 좀 시장을 잠식하는 테마가 돼서 주 테마로서의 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까지는 그렇게 시장에 크게 부각은 되지 않았었는데, 어, 일단 내용상으로 보면 게임 체인저 글로벌 차업계 전고체 경쟁해서 내용적으로는 이제 뭐 전세계 뭐 유수의 기업들이 뭐 전고체 배터리에 투자하고 있다. 별 내용 없습니다. 기존과 거의 흡사한 내용의 이 제목이죠. 그 전에도 나왔던 뭐 비슷한 내용의 재료인데 워낙 최근에 이차전지 섹터가 강하다 보니까 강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한농화성이 어, 올라가는 중에 굉장히 빠르게, 네, 이런 구간에서 제가 저희 회원님들한테 바로 밑에 눌림을 언급을 했는데 그 자리를 좀 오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농화성은 사실은 공략을 못했고 상따도 해야 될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강한 종목이었습니다. 왜 한농화성이 먼저 갔냐면 시가총액이 삼천억대이기 때문에 씨아이에스보다는 시가총액이 좀 낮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사실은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씨아이에스보다는 티에스아이가 훨씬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티에스아이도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개인적으로는 티에스아이를 오늘 어, 주 매매로 좀 매매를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매매는 굉장히 좀 열심히 했던 게 티에스아이였고요. 그래서 좀 다소 아쉽죠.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눌렸을 때 제가 추천드렸던 가격이 만 삼천 원 언더였기 때문에 이게 좀 아쉬워요. 이 구-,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에서 잘 잡았더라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종목이고, 이 종목 자체의 원리를 알고 있으면은 뭐 나중에 비슷한 종목을 만나더라도 대응이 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장을 이전 상장이죠. 코넥스 이전 상장, 상장을 하면서 이때 강한 시세를 주고, 이 시세와 버금가는 바닥권 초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합니다. 주가에 발생을 하고, 이러면서 재료가 확실한 종목이었죠. 사실 어찌 보면 어제가 최고의 매수 구간이었는데, 일단 이런 이 윗꼬리 부분이 돌파할 때 많은 거래가 터져야 되고, 거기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네, 현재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재료성 가치가 충분히 부합이 된다면 이런 종목은 강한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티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내일 단기 과열 예고가 어, 있다 보니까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지는 좀 미지수 같고요. 어, 대신 만약에 이 종목이 밀린다면, 네, 밀린다면 이런 강력한 거래량을 기반으로 해서 아래에서는 끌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고체 바람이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아 보이고요. 씨에스아이 거의 일조 가까운 일조 가까운 자금이 들어왔죠. 시간에 거의 상한가에 마감을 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하나, 둘, 셋, 네, 이 차 파동에서 이제 연장 파동으로 돌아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내일이 아마 불꽃 슈팅 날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더 가는 종목군들도 있을 거고 또 멈추는 종목군들도 있겠죠. 그런데 내일은 단기 슈팅이 마감되는 구간으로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이차전지에서 에스케이씨는 악재를 좀 만나서 밀려버렸고요. 에코프로 비엠과 엘엔에프 등등을 보면 지금 신고가를 경신하지 못한 가운데서 이제 흘러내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더 이상 이제 이거는 보유자 영역으로 저는 봐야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오늘 같은 경우 동화 기업이 후발 종목으로 좀 올라왔죠. 얘도 같은 전해질 종목인데 후발 종목으로 지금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돌파 관점에서 이제 신고가 영역 들어갈 때 좀 봤었는데요. 워낙 이런 구간에 거래량 보십시오. 거래량 보면 거의 거래량이 없이 올라와서 태도 나, 태도 나지 않아요. 이게 주식이 올라가는 뭔가 흐름이 보여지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는 얘, 이 종목이 움직여, 움직이고 있는지 살아있는지조차도 알기가 어려웠죠. 그러다 보니 매매가 좀 어려웠고, 일단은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신고가 영역에서 아직 신고가를 못 간 종목이 움직인다 라는 관점에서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수많은 전고체 종목이 많이 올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농화성도 있었고 씨아이에스, 그리고 한국바이오젠이라는 종목이 또 전고체인데요. 위에서 물려서 아래서 물을 좀 많이 타고 해서 뭐 수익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어 무슨 첨단 소재인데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종목군들이 한 네 개 정도 있어요. 여섯 개 정도 있어요. 보면은 이브이 첨단 소재라는 종목도 이브이 첨단 소재라는 종목도 어 대만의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는 회사에 투자했다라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또 올라왔죠. 그래서 어찌 보면 오늘 많은 종목 중에서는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종목을 주로 오늘 봤던 하루였다라고 보여집니다. 시장의 테마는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을 바라봤을 때 전고체, 그리고 일부 게임주, 그리고 일부 엔터주 위주로 좀 봤으면 참 좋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이렇게 전고체 배터리 이야기를 좀 했고, 한국바이오젠이란 종목도 사실은 관심이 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얘도 전고체, 어, 전해질 관련된 부분을 연구개발을 하고 있고, 국내에 지금 상용화를 만든 회사는 없기 때문에 연구개발 자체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근데 얘도 연구개발을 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 윗구간의 박스를 지금 열어 젖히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눌렸을 때 혹은 돌파로 봐야 될지 좀 고민을 많이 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일 것 같고요. 한번 거래가 죽어버리면 너무 거래가 없기 때문에 시세가 분출을 강하게 할 때가 좀 필요해 보이네요. 과거 이제 뭐 윌링스 같은 종목이죠.
거래가 죽어 있다가 이렇게 신규 상장주가 죽어 있다가 어느 순간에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굉장히 강하게 그리고 직전 고점까지 올라가는 네, 수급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체크를 하고 어, 보는 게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서 종목군들 좀 볼게요. 자, 비티에스 네, 십일월 해외 공연 이슈가 있으면서 하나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오늘 좀 더해지면서 관련 엔터주들이 한 번 더 올랐는데, 일단 시장이 많이 어렵죠. 어려운 가운데 지금 이차전지 이후에 이 섹터군에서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섹터가 엔터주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섹터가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섹터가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돌파를 진행 중에 있는 거라고 저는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상승폭은 에스엠이 가장 컸죠. 구 점 팔 퍼센트. 근데 주가의 위치는 와이지엔터가 더 좋습니다. 주가의 위치는 와이지엔터가 좋, 좋기 때문에 와이지엔터가 이제 신고가 영역, 그러니까 웬만한 종목군들 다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온 상태에서 지금 와이지엔터가 이런 구간을 넘어서려고 하고 있다라고 봐야겠죠. 과거보다는 지금이 들어온 유동성이 더 크고 시장의 환경이 더 좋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신고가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와이지엔터를 저는 여전히 top pick으로 좀 보고 갔으면 좋겠고, 제이와이피는 이미 신고가를 넘었잖아요. 신고가를 넘은 상태에서 뒷파동이고, 어, 와이지엔은 블랙핑크가 잘 나가요. 매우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블랙핑크의 이 힘이 저는 충분히 신고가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밖에 제가 카페에다가 적어놨던 이 오티티 관련해서 종목군들을 한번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지리산 관련해서 에이스토리, 뭐 태평양물산도 하나 안내를 드렸죠. 태평양물산 뭐 좀 잘 기다려보자. 그리고 오늘 뭐 키이스트라든지 초록뱀, 미디어 등등 좀 올라오는데 이쪽 섹터의 흐름들이 굉장히 어, 좋아지고 있다 라는 관점으로 좀 시장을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이티 반도체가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도 이렇게 힘들 수가 없네요. 제가 볼 때 아이티 반도체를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이렇게까지 아이티 반도체가 힘든 구간이 참 없었었는데 엄청나게 아이티 반도체가 시장에서 못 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어, 가는 섹터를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위드 코로나 관점에서 아시아나 항공이나 이런 항공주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어, 노랑풍선이 신고가 치고 다시 좀 올라왔고, 그 다음에 지금 가는 게 엔터 섹터의 이 with 코로나 바톤 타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크래프톤 잠깐 한번 보면요. 크래프톤 오늘 일단 뭐 신고가를 또 경신을 하려고 하다가 일단 좀 맞고 떨어졌는데, 내일 둘 중 하나죠. 이런 윗꼬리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만들고 어, 추세 상승을 해줄 것이냐, 아니면 이 상태에서 또 밀리면서 또 밀리면서 좀 지지부진하게 흐름을 보일 것이냐 라고 보여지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구간까지 밀렸다라고도 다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일단 누적 수급이 좋다라는 관점에서는 네, 어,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가 터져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오늘 같은 경우가 사실 거래를 강하게 터트리면 좋았을 날로 보여지는데 좀 없어서 아쉽고, 내일이 변곡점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어, 시장 많이 어렵죠. 많이 어렵고 좀 답답한데, 지금 제가 원래 여기에다가 항상 정리를 해놨는데 그냥 오늘은 카페로 좀 대신합니다. 네, 어, 관련 종목군들 궁금한 거 이제 정리해놨던 종목군들 중에 제가 대원미디어, 어, 애경유화 같은 경우도 리뷰를 한번 해드리면, 오늘 이 합병 이슈가 주주 총회에서 결정이 났죠. 재료 소멸로 빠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동시에 동시에 이 석유화학 섹터가 오늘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뭐 롯데 정밀이라든지 다 함께 밀리면서 밀렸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렇게 위에 고점을 치고 밀릴 때는 따라잡는 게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그렇게 매매를 하면 안 되고요. 네. 반면 이제 계속 적어놨던 것 중에 이수화학, 대원미디어가 있죠. 대원미디어도 어 제가 지난번에 아머드사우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아머드사우러스, 그래서 하단 정도의 좋은 매수 구간이 된다면 볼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이 종목도 끼가 다분하죠. 그리고 아이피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올렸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목표 주가 오만 원 잡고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오만 원 정도 잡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현대바이오, 동화약품 어제 이제 리뷰를 했는데, 동화약품 개인적으로는 오늘 동화약품을 매매를 했어야 돼요. 어, 동화약품을 매매를 했어야 되는 건데, 저는 뭐에 홀렸는지, 네, 아니면 현대바이오를 좀 봤습니다. 현대바이오를 좀 봤는데, 이게 이제 어떤 관점에서 보면 좋냐면, 어제 이제 손실을 봤죠. 손실을 봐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에, 예, 여기서 사서 반 팔고 다시 사, 좀 더 사서 고점 돌파 실패하네 하고 팔고, 여기서 다시 가나 하고 샀는데 여전히 못 가네요. 그래서 뭐 별로 실속이 없는 매매를 좀 한 것 같아요. 실, 실속이 없는 매매를 좀 한 것 같고, 반대로 동화약품을 했다면 더 큰 득이 있었을 매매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네요. 자, 글로벌 증시 시황 지금 측면에서 저는 여전히 아직은 네, 아직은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미 증시가 어, 어제 그리고 그제 이렇게 연속 이틀 양 음봉을 보인 상태에서 오늘 살짝 올라, 올라가더라도 이 매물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겠죠. 일단 이런 장기 평선을 지켜주는지, 직전 저점을 지켜주는지, 혹은 직전 저점에서 강력한 뭐 양봉 캔들이라든지 도치 캔들이 나오는지까지 확인을 하고 시장을 대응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